네, 안녕하세요. 태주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제 지우의 그 시, 실험 요리인데요. 자, 오늘은 아, 제가요 하는 도중에 갑자기 끊겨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어서 하려는데 어쩔 수가 없어 해가지고 일단 준비물 소개할게요. 프레임, 프레임, 그 요거트, 그릇, 그냥 아무 그릇 필요해요. 그리고 오렌지 주스, 딸기잼, 초콜릿 필요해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프레임 요거트를 여기 넣어줬어요. 제가 다 넣어주시고 오렌지 주스 이거 숟가락으로 열 번을 여기 넣어주세요. 그러면 약간 연한 오렌지색으로, 연한 노란색으로 변하는데요. 제 생각엔 이거 아무래도 아이보리색 같기도 한데, 아, 끊겨서 죄송해요. 이어서 하는 거예요. 프레임 그 없어서 이제 더 이상. 이렇게 하면 약간 노란색으로 되는 걸 하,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실험하는 거라서 제가 그냥 심심해서 실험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걸로 뭐라 말씀, 말하지 말아주세요. 좀 더 맛이 섞고 싶으면 한 다섯 번, 좀, 다섯 번 좀 더 넣어주, 넣어드릴게요. 네, 좀 더 자세함을 위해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넣어줬고요. 여기에서 섞어주면 돼요. 흘릴지도 모르니까 받침 같은 거 준비해주세요. 네, 이렇게 섞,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딸기잼을 한 세 번 정도 넣어줄게요. 세 숟가락. 세 숟가락, 세 숟가락 넣어줬고요. 이제 섞어주세요. 약간 이거 하얀 색깔로 아이보리 색깔 같아요. 지우 실험실이고요. 네, 이렇게 됐는데요. 이렇게 하시면 충분히 달콤해집니다. 이 상태에서 초콜릿을 넣어줄게요. 초콜릿 한 세, 네 알 정도 되면 될 것 같아요. 네 알 됐고요. 이렇게 섞어줄게요. 네, 이 상태에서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초콜릿하고 수프, 음, 수프란다. 요거트를 같이 먹으면요 되게 달콤한데 그냥 수프만 먹으면 뭔가 새콤달콤해요. 맛있어요. 그냥 맛있는 것 같아요. 제 출처예요.
자, 이렇게 시식을 해봤는데요. 여러분도 하고 싶으면 그 댓글에 출처 남겨주시고, 아, 출처란다. 이거 따라하겠다는 거 남겨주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또는 그냥 가셔도 돼요. 귀찮으시면. 자, 이상으로 최지우의 실험실이었고요. 다음에도 계속 이어, 이어질 거예요. 최지우의 실험실은, 실험실은. 자, 최지우고요. 안녕히 계세요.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안녕.